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는 불교 유튜브 세상, 온택트 전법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사찰과 스님들의 고민도 깊고 다양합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는 해법으로 무거운 어깨의 짐을 덜어드리는 온택트 클리닉. 오늘은 서울 대원정사에서 운영하는 공심티비의 청강스님께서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원정사는 대원 장경호 거사님께서 천구백칠십사 년 불법 홍포의 원력으로 어, 자아를 발견하고 지상의 낙원을 이룩한다는 어, 좌우명으로 서울 남산 자락에 위치한 도심 포교당입니다. 아, 대원정사는 한국 불교의 현대화, 대중화, 아, 생활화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아, 대원 장경호 거사의 원력에 아, 맞추어 아, 참선 및 명상 도량으로 특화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어, 조사어록이나 경전을 공부하고 있고 함께 염불을 통해서 일상생활에서 수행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원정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 유튜브 채널 이름은 공심티비입니다. 이제 공심이라는 뜻은 세상과 함께하는 마음이라는 뜻이에요. 이제 제가 이제 꾸준하게 그 저희 강의를 유튜브에 아, 일주일에 어, 두 개, 세 개 그렇게 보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직접 어, 유튜브를 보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먼 곳에 있는 분들은 어, 전화로 어, 잘 보았다, 그리고 어떻게 수행을 하느냐 그렇게 토론했는데요. 이러한 부분이 제가 가장 아, 보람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힘든 점은 무엇보다 어, 직접 어, 촬영하고 이게 편집하다 보니까 아, 여러 가지 어, 문제점이 예, 나타나 있고, 실시간 중계를 하려면은 여러 가지 그 줌이나 아, 웹엑스의 그런 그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아직 그 계속 이제 익숙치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을 빨리 이제 숙지를 해서 하고 싶은데 이런 부분을 아, 도움을 아, 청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아, 이런 공심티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시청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공심티비의 운영자 청감 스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동시에 줌이나 웹엑스를 이용해서 구독자들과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잘 갖추고 싶다는 바람이었는데요. 유 실장님, 어떤 조언 해주시겠어요?
네, 공심티비 채널 잘 봤습니다. 지난해 이월 달에 채널 개설이 되고 지금 구독자가 한 칠백칠십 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질문하신 내용은 줌이나 웹엑스와 같은 온라인 회의 플랫폼을 어떻게 하면, 어, 사찰에서도 좀 활용할 수 있겠느냐 이런 질문이셨는데, 어, 줌이나 웹엑스라는 프로그램이 사실 각광을 받게 된 게 코로나 이후에 대학에나, 대학에서 굉장히 교육용으로 다 활용이 되면서 각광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유튜브 스트리밍이 스트리밍이 나가는 쪽의 얼굴 중심으로 해서 영상이 된다면 줌이나 웹엑스는 스트리밍을 보는 사람들의 얼굴과 이런 이야기도 같이 이제 소통할 수 있다는, 그러니까 쌍방향 소통이 가능한 플랫폼이라는 게 이제 굉장히 큰 장점인데, 처음에 사용해 보시면은 조금 사용 방법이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워낙에 어, 원격 회의나 교육용 플랫폼으로 다 개발이 된 거라서 화면 공유라든지 혹은 전자칠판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미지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기술적인 요소들을 활용을 해서 사람들에게 바로 그 생생하게 뭔가 강의를 갖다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밖에서 그 강의나 법문을 보고 있는 분들과 직접 대면 소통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하시면 오히려 법당에서 조금 스님께서 법상에 올라가셔서 이렇게 좀 권위적으로 다 말씀하시는 것보다 훨씬 눈높이와 권위를 낮추면서도 사람들과 일상적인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활용을 강추드리는, 강력히 추천드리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쌍방향 소통이라는 데서 굉장히 좀 인상 깊은데요. 네. 그 티베트 불교나 미국의 명상 지도자들 역시 줌이나 웹엑스, 구글톡 뭐 이런 것까지 운영을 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예, 뭐 대표적인 분이 달라이라마 스님이시죠. 달라이라마, 달라이라마 스님께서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씩 계속 그 줌으로 법회를 하고 계시고, 또 미국 같은 경우에 명상 지도자들이 각각의 클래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개별적인 그런 강의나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것도 있고, 또 집단적으로 기간을 정해놓고 모여서 페스티벌, 온라인 페스티벌처럼 해서 그, 그 명상을 갖다 배우는 이런 모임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가장 큰 장점은 서로 질문하고 궁금한 것들을 화면을 통해서 얼굴을 보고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new normal, 새로운 표준이 만들어질 때 이런 방식을 통해서 국경과 어떤 뭐 성별, 그 다음에 어떤 지역 이런 차이 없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런 그 플랫폼으로서 이게 어떤 새로운 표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공심티비가 개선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격려 한 말씀도 부탁드립니다.
네. 어, 공심티비 운영하시는 스님께서 워낙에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 올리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뭐 경전이라든지 법문이라든지 혹은 선과 명상, 그리고 선과 명상 체험까지 어, 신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코너도 많고 스님께서 이제 해주시고 싶은 말씀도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 주제를 정해서 하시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인기 동영상이라고 그래서 이제 추, 저 조회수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쭉 한번 정렬을 해보시면 조회수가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 조회수가 많은 영상들이 스님께서 스님 절에 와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말고도 외부에서 보시는 분들이 있는 영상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주목하는 영상이 결국은 앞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는 영상이라는 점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어떤 키워드에 반응하는지를 보시고 그런 쪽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스님이 하시고 싶은 그 이야기와 그 사람들이 반응하는 그 키워드들을 이렇게 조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뭐 이런 썸네일이라든지 제목이라든지 이런 것들 제가 늘 강조했던 것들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독자 수가 한 칠백칠십 명 정도 되시는데 사실 오백 명에서 칠백 명 이렇게 넘어가는 그때가 제일 힘들고 고통스러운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곧 천 명 되고 이제 곧 만 명 되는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조금만 힘을 내시면은 즐기시면서 하시면은 이제 곧 만 명대 갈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온택트 클리닉에서는 공심티비 청강 스님이 질문해 주신 내용을 중심으로 줌이나 웹엑스 비대면 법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유 실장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온택트로 만나는 불교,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불교 유튜브라는 거대한 전법의 바다에서 좀 더 활기찬 활동을 펼치고 싶은 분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